안녕하세요, Richcook입니다. 오늘은 주로 부드럽게 전을 해먹던 동태살을 바삭한 튀김 요리로 변신시켜 볼게요. 데리야키 소스 흰살 생선 튀김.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동태살에 밑간할게요. 소금, 후추, 청주로 밑간하시면 되는데요. 생강술이 있으시면 생강술 쓰셔도 좋고요. 저는 해동한 동태살에 물기를 좀 빼고 밑간을 했는데요. 그냥 그대로 밑간하셨다가 나중에 물기를 제거하셔도 괜찮아요. 생선 재워두는 동안 나머지 재료들 손질할게요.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밑작업을 미리 해두면 요리 시간도 짧아지고 좋더라고요. 양파는 납작하게 한 입 크기로 썰어주시고요. 꽈리고추는 한 3cm 정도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홍피망도 양파처럼 납작하게 한 입 크기로 썰어주시고요. 불려두었던 표고는 물기를 좀 짜서 도톰하게 채 썰어주세요. 자, 이제 재워두었던 생선살 물기 제거해 볼 건데요. 이렇게 손으로 꼭 눌러서 물기를 짜주세요. 생선은 수분이 많아서 물기를 제거해서 전분옷을 입혀 주어야지 전분가루도 골고루 묻고 튀길 때 기름이 튀는 걸 막아줄 수 있어요. 저는 키친타올에 말아서 물기 한 번 더 제거했는데요. 이렇게 수분을 많이 제거하면 튀김 식감이 더 바삭해져요. 그런데 부드러운 식감이 더 좋으시면 이 과정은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물기를 제거한 생선살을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제 튀김옷 입혀볼게요. 비닐백에 물기 제거한 생선살 넣고 녹말가루 넣어서 흔들어주세요. 튀김옷이 골고루 묻었죠? 자, 저는 튀김팬으로 큰 대형 후라이팬 사용할 거예요. 식용유 한 컵을 넣어주었는데요. 지난주에 표고튀김했던 기름을 냉장 보관했다가 재활용했어요. 생선살 넣고 뚜껑 덮어서 10분 튀겨줄게요. 뚜껑 열고 뒤집어서 5분 더 튀겨주시면 되는데요.
뚜껑의 수분은 키친타월 이용해서 닦아내주세요. 500g의 생선살은 두 번에 나누어서 튀겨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넣은 생선살은 가열된 기름에 넣었으니까 5분 튀기시고 뒤집어서 5분만 튀겨주세요. 자, 이제 소스 만들어야 되는데요. 따로 냄비 쓰지 않고 튀김팬 그냥 사용할게요. 키친타올로 튀김 기름 닦아내고 소스 재료를 넣어서 센 불에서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여기에 양파하고 버섯 넣어서 향을 좀 내면서 끓여주다가 파프리카와 꽈리고추 넣어서 바글바글 한 번 더 끓여준 다음에 튀긴 생선살 넣고 버무려주세요. 튀긴 생선의 고소한 향과 데리야키 소스 향이 어우러져서 만들면서 벌써 군침이 도네요. 같은 재료지만 조리법만 좀 달리하면 색다른 요리가 되죠. 데리야키 소스 흰살생선 튀김은 가족들에게 늘 엄지척 받는 요리랍니다. 아, 명절날 남은 동태전도 바삭하게 한 번 더 튀겨서 이 소스에 버무려 보세요. 엄지척 두 번 받으실 거예요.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Richcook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